안녕하세요. 부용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교육에 관한 책인데요. 바로 목수정 작가의 칼리의 프랑스 학교 이야기라는 책입니다. 교육이라고 하니까 왠지 좀 딱딱할 것 같나요? 음, 사실 저는 책을 읽으면서 굉장히 감동적이었고 또 재미있게 읽었는데요. 읽으면서 저의 학창시절을 떠올릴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입시교육, 주입식 교육이랑은 잘 맞지 않는 사람이었는데 만약 여러분도 그랬다면 굉장히 많은 공감을 하시면서 읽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목수정 작가는 프랑스인 남편을 만나서 결혼을 했고 딸 칼리를 낳았습니다. 딸 칼리를 유치원에서부터 중학교에 보내는 동안 본인이 겪은 일들을 다양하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제가 재미있게 읽었던 부분 중에 하나는 프랑스에서는 신생아를 낳게 되면은 사 일 안에 출생신고를 의무적으로 하게 돼 있다고 해요. 저도 딸을 낳았지만 한국 같은 경우는 한 달 정도 이내에 출생신고를 하게 되어 있어요. 행정처리가 늦은 프랑스에서 이 신생아 출생신고에 대해서만은 유독 엄격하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바로 국가에서 신생아를 보호하기 위한 그런 철학이 담겨있는 정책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모든 산모들에 대해서 물리치료를 포함해서 그런 산후 케어를 해준다는 것이 저는 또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이외의 에피소드들은 책을 읽으시면서 직접 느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무작정 프랑스의 교육에 대해서 좋다고만 하지는 않는데요. 마크롱 대통령이 취임한 이후에 학교는 구조조정에 들어가고 학교의 공적인 기능이 약화되는 것에 대해서 비판을 합니다. 그러면서 작가는 말하죠. 선언이 그냥 지켜지는 경우는 없다고 말이에요. 그것을 지켜내기 위한 노력도 우리가 숨쉬는 것처럼 일상적으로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합니다. 제가 만약 프랑스에서 프랑스식 교육을 받고 자랐다면 저는 어떤 사람이 되었을까요? 한 명의 시민으로서 행복하게 사는 법을 가르치는 프랑스 교육에 관한 이야기, 칼리의 프랑스 학교 이야기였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